안녕하세요.
촬영하시려고?
공부한다고 움직여 하는 거.
야, 움직이는데 오늘 별로 안 하는데.
아니, 공부하면 수를 깔끔해서 놔야 되지.
아예 할 때는 다 그냥. 야, 나도 되면 안 돼요.
이렇게 해야 되지. 이렇게. 자식이다.
뭐 이게 해서 균이 뭐 몇 시간 사이에 죽는다든가 뭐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지금.
12시간?
엄마 친구분들이랑. 응. 사무실 올 거야.
서울 광화문 광장 KT 건물 앞에 현수막이 걸렸습니다.
사무실에 있대.
당분간 광장에서 집회를 금지한다는 내용입니다.
식당에.
광화문 광장 곳곳과 인근의 서울광장,
응, 그래. 너도 맛있는 거 먹고. 응, 그래. 응.
알았어.
악수하면 안 되는데.
그래, 이렇게 하더라고.
<laughs> 이렇게.
주먹으로 칠려게 하더라고.
어떻게 이길까?
내 형님이야, 친형.
네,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네?
예.
한 2년 못 봤나?
2년 아니지.
2년은 안 돼.
1년.
1년 반은 되겠다.
술 마시면 마스크 끼고.
그래, 한 1년 반은.
마스크 끼고 해.
마스크 끼고 많이 되지. 예, 마스크 울로 이래 해야 돼.
마스크. 어떻게?
예, 마시고 또 이렇게 다 했어요.
인사했어?
예, 일찍 오지 그러면.
우리 같은 한시.
그런가 봐.
저기.
또 이렇게 또 잘하신다니.
이게 뭐야?
닭똥집.
아, 닭똥집.
이쁜 거 사왔구나. 이거 초. 여기다 좀 가려놔. 이거 조금 높게 해야 되겠네.
아들 아, 유튜브.
아이고, 오랜만이다.
아유, 안녕하세요.
이렇게 하더라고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교수.
교수요? 네, 안녕하세요. 네.
알지? 이 광옥 신랑. 내가 친형이에요.
네, 네, 네.
예, 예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. <laughs> 네.
몰라. 별로 다 반찬이라 가지고. 제가 이거 어떻게, 난 못 듣겠는데.
오늘 또 씻자.
손 씻어야지.
화장실이 있는가요?
네, 거기 화장실.
예. 장비.
아니 근데 그 잠깐만 내가 좀 해가지고. 홍초 있어?
장비.
홍초 있어요 여기. 아 너무 잘 뺐다.
저기 장비하고 유비하고 관우하고 저기 계령질 했을 때 술 복숭아 술, 더원결이 술,
이거 하나 더 해야 되겠다. 이거 내가 했는데 모르겠어. 내가 하나.
돈 거리죠.
더원결이주.
이거 치우고
신랑이 해야 돼.
아, 그래요?
중간에다 해가지고.
저기 와사비 그
예, 예.
와사비 간장. 응.
그러니까 이 라이터 좀 잘 못 켜네.
이거 몇 개 와야 되겠다. <laughs> 담배 피워.
<laughs> 아무래도 내가 해야 되네. 아, 이 라이터가 이게 이렇단 말이야. 이게. 이거 하나 열어요. 맞아. 이래가지고 이래.
네.
그러나?
이거 하나 빼야 돼. 너무 많아. 하나 더 많아.
이 꼽는데도 딱 딸로 지정돼 있구나.
자.
야, 지연아 나와.
아니, 50둘이면 이게 40둘이지.
아니, 마늘 해야지, 마늘.
아.
50 하나.
이제 50원하래. <laughs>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사랑하는
서광호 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
갑니다.
오, 주세요.
아,
자, 고맙습니다.
자, 커팅도 하고.
자, 커팅. 자, 고맙습니다.
예.
어떻게 했어?
더 가져와야 되죠?
이거 뭐 돔인가?
그게
병어?
뭐 방어.
방어.
예.
어.
이거 저 이거 내놓고 저
자, 이거 들고, 야, 들고 하나 이렇게.
예, 예, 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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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서세요, 같이 서세요.
자, 여기. 아니, 우리.
써니.
자, 이거 따라서 그러줘야지 또.
우리 따로 먹어.
아유.
<laughs>
같이 서요, 하나.
아, 너무.
예?
따님 새벽에.
뽀뽀하시던가 하세요.
자, 고맙습니다.
나. <laughs>
뭐 뽀뽀 하시는가 하면 또 하시라는 거 뽀뽀도 하고 뭐도 해. <laughs>
어떻게 이렇게 맞아?
자,
안 와가지고 잠깐만요.
아,
나 국장님 옆에 아주 떨려서 술을 못 먹는데.
아니 한 사람, 아니
왜 떨리세요?
<laughs> 긴장해서.
어? <laughs> 왜 떨린다고 그러니까 제가 더 떨리네.
한
<laughs>
사람 앞에다 놓으면 네.
어.
와사비 그거밖에 없어? 아까 안 가져갔어요?
예. 안 가져.
이게
그게 와사비.
아, 그거 많이 달랬어야 되는데.
아.
저길로 모자라지 않겠어?
아, 여기도 있어.
자, 우리
이런 데도 소주 해야 돼.
응. 아니, 소스는 우리 없어.
여러분들 덕분에 올해 생일은 진짜 고맙게 세고요. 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길 기원하면서 한 잔.
자, 해보지요.
자,
자,
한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
그죠.
고맙습니다.
받으세요.
건강하시고.
자,
고맙습니다.
자요, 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에 얼굴이 잃어버릴 뻔했는데.
요, <laughs>
<laughs> 네. 네. 가자, 좀 건배.
아,
서장, 서장 건배.
가자.
난 못한대.
나도 안 먹어봤어.
아,
홍초 타야 돼, 홍초.
아하, 아, 좋다.
아유, 술맛 좋다.
<laughs>
좋아요.
나는 홍초.
아유,
술 맛이 괜찮네.
응, 아니야.
아, 이거 타세요.
자,
예, 나는 다 먹어요.
나 홍초 우리도 줘.
나 원래 중국술을 못 먹거든.
홍초 이쪽에다 다.
홍초? 응.
아,
거기다가 큰 데다가 달아가지고.
응.
서선을 하나 떠줘야지.
아우, 진짜, 아우.
아우.
어메, 이렇게 오래 살고 볼 일이야.
어, <laughs>
자, 허수 이거
자, 받으시고.
두 번 하는데, 예, 자, 건배를 채 못했구나.
자,
나도 자, 내 무슨 그래. 가만히 있어.
아유, 그래도 내가 최고지
어야.
아니 근데
뭐.
그래, 그럼요.
우리 이 매부가 이뻐해줘 갖고
최고지.
예.
이 건강하니까 감사하고요.
됐어. 네.
예, 저 내 동생들도 웃어야 되지.
아니, 그거 어디야?
아니 이 사람들 보면 자꾸 내 동생래 가지고 이거 그 별로 동생 되는.
아, 여자 옆에 있는데. 거꾸로. 오, hi.
자,
Hi. 택시 타고 왔어. 막 급해가지고.
여기 앉으시고.
여기 앉아.
둘로 이래 목소리 들어도 미녀네.
응?
저번에 봤지?
봤지, 글씨 한번.
예, 예,
네. 저는 많이 뵀었지.
예, 봤지.
근데 뭐 신랑은 한 번 보고 잘 몰라요. 아침에 누군지 모르죠.
<laughs> 나도 아니 술 취하면 아침 모른단 말이야. 아, 누긴가 하고 소리요.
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데.
많이 구설, 예.
그 우리 사장님.
아, 이게
이 술인데, 예, 고추에다가 한 거예요.
저기 비싼 술이 가니까 한 잔씩 맛보라고.
근데 원래는 센 걸로 이제 알았잖아요.
서로 모르죠? 아, 그러니까 서로 인사를 안 해가지고.
예, 인사를 했어요.
이 술 사장님이고
한 번 더 해요.
응?
예, 예.
어디 자꾸 이래요?
아니 손이 보들어서.
<laughs>
같은 고향.
왕성.
왕청에서 왔어요?
아, 둘이 왕처 어디? 아, 이렇게 왕처.
얘네 둘이 왕서예요.
왕처 같은 데서.
응, 왕청에서 왔어요.
<clears throat> 우리 둘이는 화룡이고.
화룡.
예, 예.
아, 화룡해. 나는 조양천.
조양처.
조양천.
그분이 연길.
예.
안지 난 오래되는 사이인데 지금 2년만 한 1년 반만 해봤지.
아, 응.
예. 맞아, 한 1년 반 되겠어요.
응, 1년 반.
예.
문선의 개업식 10월 달에 했으니까.
자, 오시느라고
예. 저 또.
아,
생일
수고하셨습니다.
아, 그래,
예,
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고맙습니다.
축하,
예.
네.
건강하시고요.
하시겠어.
어머, 온몸에 쨍 해놓는다 이거.
그래.
그치?
그러니까,
그렇죠.
그래서 온 거예요.
이거 한 세 잔만 먹으면 갈 것 같은데?
다른 사람이 먹어야지 뭐. 어디로 가?
어딘가에 갈 것 같은데.
어디?
자,
가야 되지.
그러니까 이 중국술도
마시고 한번 가봅시다.
예.
지금 이렇게 좀
자,
우리 연속 이제 두 개 건배했어요. 하나 쭉 해요.
아, 저 강요하지 마요.
예, 늦게 오면 后来三
좋은 술이
원래
倍. 예.
좋은 술이 들어오니까, 예, 예.
잘리죠 마셔야 되는데 우리 좀 봐줄게.
아, 그래.
난 이거 좀 소주 못
나 이거
아예 한 잔만 해요.
마셔.
맛없어요.
한 잔만 해요.
한 잔만 짜.
맥주.
응, 꼭 한 잔만.
야, 정말 악수 두 번씩 하고 어째 이래요, 진짜.
한 잔만 해요. 아, 그러니까 술도 몇 번씩 꺼내야 돼.
같이 못 놀겠네.
나 원래 뭐나 다 두 번씩 해요.
봐줘야지.
예.
<laughs>
소주 잘 먹은 챘어. <laughs> 두
저
정말 이
번째로
뭐나
싸울 것 같아요, 오늘.
싸워야지.
쌈달이에요, 쌈달.
와.
<laughs>
좀만 그. 위하여. 어이구, 오라버니 술이 없다.
네.
응, 응.
아니, 난 또 건배 한 번.
아니,
아, 내가.
아니, 제가 한 잔 따를게요.
근데 오늘 이 자리는 누가 누가
어디
응, 일단 이제 먼저 따라야지.
마련했다고?
내가.
오늘에 이거 싼 거는 글쎄 누기 싼지 모르겠는데 잠깐 이 결산은 내가 다 할게요.
어.
<laughs> 예, 우리 동생 생일도 오빠라게 이거 다 해야 되지.
아, 아니, 아유.
예.
자, 발씨는 제가
이게 남편이라는 게 아무 역할도 못해, 그냥.
남이 앉아 계신다.
옆에 앉아가지고 그냥 먹기만 하고.
남편은 저녁에 집에 가 잘해주면 돼.
아니 원래는 여자 넷이서 우리 넷이 생일을 올해 생일로 결정해가지고 그래
어, 어, 어,
그래갖고 별로 준비를 안 해.
생일을 시작했어요.
회사 오신다 해가지고 별로
어,
그래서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 그랬더니 사방에서
준비 안 했거든.
어, 어.
아침에 생일 축하 오니까 안 되지 불러.
진짜 이 한국에 와가지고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. 예, 지금은 좀 비록 힘들지만 예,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날이 창대해질 거예요. 기쁘게 예, 우리 한잔하고 다음번에는 해마다 이 상이 커질 거예요. <laughs> 자, 건배.
예, 예,
감사합니다. 예, 생일 잘
자,
예, 예,
세고. 예.
갑시다. 네, 네.
자, 우리 저 이제 이름이 영 이쁘던데.
고맙습니다.
연하요.
태도는 안 좋아도 마음은 멋있게
예, 예.
자,
한다.
멋있는 남자네 알고 보니까.
<laughs> 예. 우리 저 자, 건배.
아, 너무 좋습니다.
예, 쭉 합시다.
야.
이거 아예 하는 거 축하 하는 사람, 예, 집 보내.
네, 네.
하도 말 멋있게 하니까 마셔야지.
나는 항상 이래 얼굴이 곱다는 것보다 말은 멋있다. 길 모르는가 봐요. 한국 공항 길. 이제 아버지 반달로.
택시다 우리 택시 타고.
다음에 내려오에서 3km 만날 때.
자, 생일 축하 한 번 더 합니다. 또 합니다. 더 합니다.
이거 딸인가?
생일 축하드려요.
아니, 우리 양이가 이거 들고 헤맸어.
여러분 사랑합니다.
쌀을 위하여.
아름다운 밤이에요.
예.
그럼.
봄이 왔다고 제비 불고 고향에 갔으려마 고향으로 가도 가도 갈 수 없는 그 사연 그 누가 알 수 있으랴 안타까운 내 마음 구름 나를 위해 마음 내다오.
내 놈이야 돌아간다. 사랑을 약속했구나. 그 약속을 지킬 수 없나. 이내 마음 배워라. 그 노래 들어주렴. 타향 내 슬픈 노래를 산을 넘어 정동에